자, 허위 표시를 보면 4번에 허위 표시 이론적인 거 물어보는 게 하나 있고 5번과 6번 가장매매죠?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보면 7번, 8번, 9번 제3자 물어보고 있죠? 10번은 가장행위, 은닉행위 물어보고 있죠? 가장 허위 표시에서 나올 수 있는 게 세 덩어리구나. 가장매매 사례 형태 물어보는 거, 가장행위, 은닉행위 비교하는 거, 마지막으로 제3자 인지 아닌지 구별해내는 거. 그 세 가지. 자, 그럼 먼저 4번. 통정 허위 표시는 상대방과 합의한 비진의 표시라 그랬죠. 아, 그러니까 비진의에 대해서, 즉 진위와 표시의 불일치에 대해서 상대방과 뭐가 있어야 되는구나? 합의가 있어야 되는구나. 그 다음에 2번은 뭐라 그랬죠? 가장매매 행위가 있을 때 가장매도인의 금전채권자는 가장매매 계약을 채권자 취소권 행사에서 취소할 수 있다. 그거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이중매매하고 다르더만. 이중매매는 금전채권이 아니니까 취소 못하지만 요 채권자는 금전채권자니까 취소할 수 있다. 3번 이 뒤에서 나오는 거, 증여를 매매로 가정했을 때 매매는 무효, 증여는 유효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은닉행위 숨겨져 있는 증여는 유효가 될 수 있다 그랬죠. 물론 은닉행위도 무효가 되는 게 나중에 하나 나온다 그랬습니다. 그럼 나중에 허가구역 내에서 볼 겁니다. 답은 3번. 4번은 제3자 새로운 이해관계를 맺었는가. 그 다음에 5번 파산관재인 나왔네요. 다시 한번 갑이 을과 가짜로 돈 빌려주는 계약을 하고 가장 소비대차. 그래서 갑은 가짜 채권자가 되고 가장대주, 을은 가짜 채무자가 되고 가장대주, 가장차주. 그리고 겉으로 봤을 때는 마치 채권자처럼 보이겠죠. 가장채권 이렇게 되겠죠. 가짜 채권. 그런데 얘가 파산을 했다? 파산 관재인이 요 가장 채권을 행사한다. 돈 갚아 그랬다. 이때 을은 가짜다 그랬을 것이고 파산관재인은 나는 몰랐다 제3자다라고 주장하고 있다. 그죠? 이때 파산관재인은 파산자의 포괄 승계인이지만 보호되는 제3자에 해당이 되고, 두 번째 선이어야 보호를 받는데 설령 파산관재인이 악의라 하더라도 파산한 갑의 채권자들이 전부가 악의가 아닌 한 파산관재는 선의가 된다. 선악도 채권자를 기준으로 판단해라. 두 가지 기억하시면 되죠. 5번이죠. 파산관재인은 파산채권자 모두가 악의가 아닌 한 선의로 다뤄진다. 이렇게 되겠죠.
파산관재는 빚잔치 대신해주는 사람이고 주로 이제 변호사들이 이제 순번제로 선임이 됩니다.